하나의 차차차. 안녕하세요. 오늘은 K8 장기렌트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와 견적입니다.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반도체 수급 문제로 출고까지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K8처럼 인기 있는 차종은 더 오래 걸리고 있죠. K8은 현재 기준으로 6개월입니다. 위표는 기아자동차 주문 생산 납기 기간입니다. 이래서 렌트리스 원래 생각 없던 분들도 렌트리스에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있으니 즉시 출고차를 이용해서 빠르게 출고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표 1과 표 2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델별 옵션과 사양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실시간 재고이므로 변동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다음 견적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부 견적입니다. 특판 할인은 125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견적서상의 신차 가격, 계약기간, 초기 자금, 월 납입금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K8 장기렌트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와 견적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